언더테일 2편입니다. 진짜 세요, 샌즈.
아우! 아우! 아우!
아, 잠깐만, 아. 아, 이거 너무 세. 너 그렇게 두드려 맞냐? 하면서. 아, 일단 살려줄게.
아, 와우!
깨서. 이것만 깨면 이제 여러 개가 올 거야. 아, 자, 살려. 오케이! 나 거의 다 깼어.
잘해. 잘해. 따바바거나.
아, 제발 샌즈 한 번만 깨, 이번엔.
잘해.
야, 막 엄청 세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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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분노했어요. 이쪽에서 니네들이 죽으면 안 돼. 내가 죽으면 안 되는구나.
좋았다.
살려줄게.
쟤는?
응.
아우! 아우!
아. 너 곧 있으면 나도 죽게 돼 있어. 아. 울트부트, 울트트, 울트트, 울트, 울트, 울트! 아, 아까워!
다 먹었지? 편지지, 그치?
너도 못하잖아. 그런 말 하지 마. 알았어? 진짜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, 피. 나 미쳤어. 왜 어쩌라고.
나도 미쳤어.
아이고.
또 하자.
댄스.
또 하자.
응. 걔 우리끼리 한다. 자, 이번엔 죽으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나 렉 걸려. 어? 나 왜 이래? 여러분들 버그 걸렸어요. 아. 제발, 제발. 나 박스에서 나 설마 피 무제한 아니야? 아, 셔츠는 죽었더니 변하고.
안녕.
아, 나 버그 걸렸어! 안 돼! 안 돼!
잘 거야. 아우.
아, 뭐야, 왜, 나 피 안 달아. 나 무적이다. 야, 나 무적이다. 뭐야? 왜 피 달아? 잠깐만요. 피 안 다는구나. 난 피 무제한. 난 무제한이야, 샌즈.
아우! 에이!
난 무제한이야. 어째, 나도! 나도! 또! <laughs>
<laughs>
나는 버그를 알아냈습니다.
아우!
난 피가 무제한이어서 괜찮아. 무제한 아니구나.
아우! 아우! 아우!
난 억울하다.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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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
날 죽여. 나 핸드폰 먹통이야.
오케이.
근데 안 움직여. 어, 버그다! 와.
<laughs>
<laughs> 뭐야, 이거. 야, 왜 끌어당겨? 응, 나 무제한. 나가!
아!
자, 여러분, 그럼 이쪽에서 녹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